오늘 교육주일로 배우고 확신하고 거하게 하라, 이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청개구리의 슬픔, 여러분이 다 잘 아시는 전래동화이죠. 청개구리는 엄마의 말씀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요. 엄마가 오늘은 산에 가라 하면 냇물에 가고요. 오늘은 냇물에 가서 놀아라 하면 산에 가고요. 엄마의 말씀을 모두 다 거꾸로만 행하는 이 청개구리였습니다. 엄마는 마음이 참 안타까웠어요. 호소하고 부탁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야단도 치고 그렇게 했지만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그 엄마가 돌아가시게 됐어요. 마지막으로 그 아들 청개구리에게 유언으로 부탁을 하는 거예요. 한 번도 제대로 말을 듣지 않은 아들, 늘 거꾸로만 행하는 아들, 죽은 다음에 그 아들이 어떻게 할까 염려가 됐어요. 그래서 거꾸로 부탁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죽으면 냇물가에, 강가에 무덤을 만들어 달라 부탁을 했어요. 속으로는 뭐예요? 거꾸로 하겠지, 그러면 산에다 묻어주겠지 생각을 했던 거예요. 어머니가 돌아갔어요. 이 아들 청개구리는 너무 슬펐어요. 엄마의 말씀을 한 번도 순종하지 않은 자기 자신을 참 안타깝게 생각하고 후회하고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마지막이라도 엄마의 말씀을 들어줘야지 하고서 엄마의 무덤을 냇물, 물가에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비만 오면 염려가 되는 거예요. 장마가 지면 참 두려웠어요. 그 흙탕물이 엄마의 시체를 떠내려 갈까. 그래서 비만 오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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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는 청개구리가 되었다. 이런 얘기죠. 다 잘 아시는 얘기지요? 이 동화는요, 어린 아이들에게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으라 하는 교훈의 이야기이죠. 그런데 실제로는 이 동화는 대구 출신인 백기만 시인이 청개구리를 소재로 만든 동화이지만은 일제강점기 시대에 우리 민족이 나라를 잃은 슬픔, 나라를 잃은 슬픔을 노래하는 그런 이야기로 만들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또 하나 다른 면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청개구리는 왜 엄마의 말을 한 번도 안 들었을까? 왜 거꾸로만 행했을까 하는 거예요. 그 아들이 못된 아들이라 그랬겠지요. 그러나 꼭 그것만은 아닐 수도 있어요. 엄마가 그 아들에게 얼마나 많은 말을 했겠어요. 얼마나 잘 가르치려고 노력했겠어요. 그런데도 거꾸로만 하는 그 아들, 왜 그랬을까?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어쩌면요, 그 엄마가 아들 청개구리에게 신뢰를 받지 못했을 수도 있다. 엄마를, 엄마의 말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도 그대로 따라 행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시대의 문제는요, 많이 배우고요, 많이 듣고요, 많이 가르치지만은 그러나 그 듣고 배운 것을 신뢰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학교 선생님이나 가정의 부모나 사회의 지도자나 심지어 정부나 여기서 지시하고 결정하고 가르치고 이렇게 해도 신뢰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들은 대로 배운 대로 행하지를 않는 거죠. 의심합니다. 따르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아, 그것과 반대로 하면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 교회와 믿는 사람들, 이 부모님의 모습을 보아도 예수 믿는 것이, 교회 다니는 것이 과연 바른 삶을 얻는 길인지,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인지 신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한국교회의 문제, 가장 심각한 문제가 바로 신뢰받지 못하는 교회, 신뢰받지 못하는 성도들이 되었다 하는 거예요. 코로나십구 발생하기 직전이지요. 이천이십 년 일월에 기윤실에서 이 국민의식의 한국교회 신뢰도를 조사를 했어요. 이 국민들이 한국교회를 얼마나 신뢰하느냐 하는 걸 조사했는데 그 신뢰도가 삼십이 퍼센트로 나왔어요. 그리고 일 년이 지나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 동일한 문항으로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조사를 했는데 이 한국교회 신뢰도가 이십일 퍼센트로 나왔어요. 일 년 사이에 십일 퍼센트가 떨어진 거예요.
코로나십구 일 년을 지내면서 우리 한국교회 신뢰도가 얼마나 큰 타격을 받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바울 사도 자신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교회의 지도자들, 어른들, 부모들은 우리의 젊은이들, 자녀들에게 과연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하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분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하는 겁니다. 나를 본받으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너도 나를 본받아, 그리스도를 본받아라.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기 위해서는 먼저 지도자들, 어른들, 부모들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하지요. 오늘 함께 읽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먼저 배우고 확신하고 그 믿음 안에 거하는 삶이 이루어져야 된다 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께서 자기의 믿음의 아들이고 교회 섬기는 사역의 후계자인 디모데에게 간곡하게 권면하는 말씀이죠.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이 말씀은요, 단순한 권면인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이 디모데 후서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선교하다가 마지막에 로마의 감옥에 갇히잖아요. 그 감옥에서 쓴 편지예요. 자기의 죽음을 내다보면서 마지막으로 보내는 어쩌면 유언과 같은 그 말씀이 디모데를 향해서 보낸 이 편지의 말씀이에요. 거기에 말하는 거예요. 너는 배우고 확신하고 그 안에 거하라. 그렇다면 이 말씀의 무게가 얼마나 큰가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배우고 확신하고 그 안에 산다는 것은요, 사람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과정이고 결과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뭘 배우면서 자랐는가 하는 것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과 가치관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곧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것이 결정되는 거죠.
또 무엇을 배우는가, 그 배움을 통해서 뭘 확신하게 되었는가, 그 확신을 가지고 어떤 결정을 내리고 어떻게 살아가는가 하는 것에 따라서 그의 삶이 결정되는 겁니다. 이 삶의 결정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의 삶을 결정하는 것만이 아니라 부활과 영생에 이르는 이 인생 마지막 하나님 나라 영원한 생명까지도 결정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이 살고 어떤 사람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이 살아가는데 그 차이가 어디서 생기는 걸까요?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누구든지 내 말을 들어도 지켜 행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말씀하셨어요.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느냐 아니냐, 그것이 결정되는 거예요. 또 무엇을 배우고 확신하고 그 안에 살아가는가 하는 것은 자기 개인의 삶을 결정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자신과 연관된 가족들을 결정하는 거예요. 이웃을 결정하는 거죠. 국가 사회와 지구 환경까지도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함께 읽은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디모데는 누구에게 무엇을 배웠을까요? 십사 절 말씀에요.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 배운 것을 알며. 십오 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디모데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할머니와 어머니를 통해서 믿음을 배웠어요. 그 배운 내용은 바로 성경, 하나님의 영의 감동으로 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확신하면 어떤 사람이 되겠습니까? 십오 절 말씀에요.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십칠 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배우고 그 진리를 확신하고 그 가운데 살아가면 그가 하나님의 구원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확신하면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 십육 절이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십칠 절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배우고 그 말씀이 진리인 줄 확실히 믿고 그 가운데 살아가면 그 말씀이 그 사람을 교훈해 주죠. 잘못된 것을 책망해 주죠. 올바르게 교육을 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할 뿐만 아니라 선한 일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우리가 살면서 배워야 할 게 참 많죠. 너무 많아요. 이 학교에서 배울 지식이 많아요. 두 살만 지나면 어린이집에 가죠. 그리고 유치원 가죠. 초등학교 가죠. 중학교, 고등학교 가죠. 대학교 가죠. 대학원 가죠. 이렇게 이십 년, 삼십 년을 학교에 가서 지식을 배워요. 우리 생활의 현장에서도 배울 것이 참 많습니다. 살아가면서 배워야 할 게 많아요. 제가 연동교회 부목사로 있을 때 담임 목사님, 김영태 목사님이 교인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여기 팔십 년대예요. 어, 우리가 현대 사회를 살아가려면 세 가지는 꼭 배워야 됩니다. 자동차 운전을 배우고 컴퓨터를 배우고 영어를 배워야 됩니다. 삼십 년도 훨씬 전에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지금 와서 우리 이 현대 이 사회에 우리는 또 새로운 것들을 많이 만났어요. 어려서부터 이 현대 사회를 살아가려면 핸드폰을 배워야 돼요. 스마트폰을 배워야 돼요. 그 외에도 우리 생활의 도구, 기계 배워야 할 게 너무너무 많아요. 같이 살아가는 친구의 관계들, 인간관계, 사회성도 배워야 돼요. 직장에 가게 되고요. 사업을 하게 되면 자기 전문 분야의 일을 배워야 되고요. 경영을 배워야 돼요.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게 되면 가족을 사랑하고 돌보는, 자녀들을 양육하는 이 책임과 행복을 배워야 돼요. 이웃과 함께 국가의 시민이 되어서 정의와 평화를 배우고 봉사와 협력을 배워야 돼요. 나이가 들면 건강을 유지하는 법을 배우고 품위를 지키고 인생의 결실을 거두는 법도 배워야 돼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요, 배워야 할 게 너무 많아요. 어쩌면 사람의 일생은 배움의 연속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죽을 때까지 배우는 거예요. 잘 죽는 법까지도 배워야 돼요. 배우기를 그치는 순간 그 사람은 노인이 된다. 아, 이런 말도 있어요. 이 모든 것 우리가 많이 배워야 되는데, 끝까지 배워야 되는데, 모든 배워야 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배워야 할 것 무엇일까요? 모든 배우는 것 중에서 가장 근본적인 배움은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라 한 것입니다. 배우고 그 말씀이 진리인 줄을 확실히 믿고 그 진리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라, 이렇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지식의 근본이라고 잠언에 말씀했어요. 어려서부터 일평생을, 생명을 다하는 날까지, 천국의 영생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돼요. 읽고 듣고 깨닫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켜 살고, 이것이 우리 일생의 믿음의 내용이에요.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바로 믿는 사람들의 모습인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신뢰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면 오죽 좋겠어요? 그러면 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거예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지요. 이 사회에 살아가는 모든 삶에 지혜롭고 선한 삶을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정의와 평화가 이루어질 겁니다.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은, 사람들은 그렇지를 않은 거예요. 오늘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죠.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또 그 앞에 십이 절은 말씀하고 있죠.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또 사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는요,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바울과 디모데 그 시대의 모습이에요. 이 말씀의 모습은요, 오늘 우리 시대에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사람들은 더욱 악해지고 있어요. 속이고 속임을 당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귀가 가려워서 자기 좋은 말만 듣지요. 진리에서 돌이켜 헛된 것을 배우고요, 그걸 따라서 살아가고 있어요. 거짓이 많고요. 이단이 성행하고요. 잘못된 이념과 사상이 세력을 얻고요. 사욕을 부추기는 헛된 문화가 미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과 영혼은 황폐해지고요. 이 사회에는 사기와 불의와 범죄가 불어나고요. 세상의 갈등과 투쟁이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그 많은 지식, 그 많은 기술, 그 많은 방법과 문화, 일평생 살아가고 일평생 배우고 일평생 노력한 그 결과가 결국은 이것뿐이다 하는 거예요. 참으로 안타깝고 마음 아픈 일이에요. 그런데도 사람들은요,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여기에 얽매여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진리를 확실히 믿고 살아갈 때 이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또 잠언 함께 읽은 말씀에 우리에게 권고의 말씀을 주면서 약속도 주고 있죠. 내 아들아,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메고 마음판에 새기고 살아가라. 네 재물과 첫 열매로 하나님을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장수하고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네 몸에 양약이 되고 네 삶에 윤택하리라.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넘치리라. 권고하시면서 축복을 약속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 말씀을 진리인 줄로 확실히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자유를 얻습니다. 영혼의 자유를 얻고 삶의 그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한 능력을 힘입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의 삶이 평안이 있고 그가 귀중히 여김을 받고 그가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을 다시 새롭게 확인하고 감사하는 믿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진리를 확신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 말씀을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혼의 자유, 삶의 평강, 모든 일의 축복, 그 가운데 감사하고 찬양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생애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자기 아기들을 데리고 왔지요. 예수님께서 그 아이들의 머리에 손을 얹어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원해서 아이들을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그 부모를 꾸짖는 거예요. 아이들 데리고 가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가르치는데 방해된다고, 시끄럽다고, 데리고 가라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보시고요, 꾸짖으셨어요. 그리고 그 아이들을 자기에게 가까이 오게 하셨어요. 품에 안으셨어요. 머리에 안수하시고 축복해 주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아이를 축복하시고 어린아이를 모든 어른들에게 오히려 어린아이와 같이 배우라. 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다. 이런 말씀을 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누구에게 데리고 가야 하겠습니까? 무엇을 배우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들이 무엇을 배우고 어떤 확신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양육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해주시는 구원과 그 지혜와 그 축복하심을 받게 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을 그리스도에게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아들, 딸이, 여러분의 손자, 손녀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 말씀을 배우며 주님의 주시는 그 믿음의 구원을 받으며 주님의 사랑과 지혜와 축복 안에 자랄 수 있도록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이고요, 부모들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잘 배우고 확신하고 따를 수 있기 위해서 신뢰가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우리 교회가, 우리 어른들이, 우리 부모들이 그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확신하고 그 안에 살아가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생을 두고 배우고 확신하고 그 안에 거하여 살아간다면 우리 삶의 끝자락에는 주님이 만나 주실 거예요. 주님이 약속하신 영생의 축복을 주실 거예요. 주님께서 이 땅의 삶도 축복하시고 그날의 영광으로 맞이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어른들이 좋아하는 노래, 이런 노래가 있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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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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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아, 그런 노래예요. 여러분, 일 년이 지나도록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어려움이 많죠. 그러나 여러분, 코로나의 어려움이 어때서요? 오히려 이 시대, 이 어려움, 이것은 우리가 사랑하기에 딱 좋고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의지하기에, 기도하기에 딱 좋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확신하고 그 가운데 거하여 살아가기에 딱 좋은 시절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과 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